이번 시간에는 2020년도 제4회 추가경정예산안의 일반회계 세출예산 사업명세서 및 기타 특별회계 그리고 공기업 특별회계 세입세출 사업명세서 전체에 대해 부서 구분 없이 심사하겠습니다. 추가 경정예산안 169쪽부터 끝까지입니다. 질의하실 아니 올라와야지. 이게 없어 왜 씨. <laughs> 이게 빠졌어. <laughs> 미안해요. 실장님 자리에 나와주시기 바라고요. 네. 추가 경정예산안 169쪽부터 끝까지입니다. 질의하실 의원 계십니까? 진짜로?
제가 하겠습니다.
한미령 의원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한미령 의원입니다. 어쨌든 계속사업비 조서 부분에 대해서는 좀 잘 그렇게 전 시간에 질의한 대로 잘 집행을 해줘서 끝까지 그 사업의 어떤 그 연도수나 이런 부분을 좀 줄일 수 있는 방안을 모색하시기를 당부드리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229페이지 보겠습니다. 전체적으로는 사업비가 많이 줄었는데 지금 사업비가 지금 세워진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거 몇 가지만 좀 질의하겠습니다. 지금 229페이지 장흥 문화공연장 건립 사업이 지금 18억이 지금 감액됐습니다. 이게 왜 그런가요?
네, 복지문화국장이 답변 드리겠습니다. 당초에 그 장흥문화공연장을 건립하려고 그 특조금을 받아가지고 그 추진을 하려고 했었습니다. 근데 그 문화공연장 건립하는 것보다 지금 다른 목적으로 그 사업을 그 계획하고 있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그 부분을 그 삭감을 하고 그 장소에 또 다른 그 별도로 추가로 이거는 별도로 좀 보고 여기 이 자리에서 좀 말씀드리기가 그러니까요.
네, 네.
별도로 좀 보고를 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국도비 확보하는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어려움이 있는 거 아시죠?
네, 이제 이 국도비를 확보를 해서 그 장흥 공연장을 하는 것보다 별도의 사업이 지금 계획하고 있는 걸 하는 게
네.
그러면 당초에 별도의 사업을 계획하고 있으면 그 행정 절차대로 밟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훨씬 당초에 그 장흥 문화공연장을 건립하는 그 중간에 그런 그 사업 아이템이 이제
네. 아이템이 생기면 그걸 막 바로바로 끼워 넣어야 되는 겁니까? 이게 행정 절차나 이 부분 때문에 지금 사업이 늘어지고 명시열되는 부분들이 지금 몇백 개가 되는데,
그러니까 저희 시비나 국도비를 반영 안 하고 할 수 있는 사업들을 지금 저희가 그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걸 18억을 완전히 반영하고 다른 사업 때문에 그 사업은 18억을 끌어오지 않아도 되는 사업입니까?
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반영하신다?
네,
지금 다 우리가 지방채 발행을 하고 있죠, 국장님.
네.
지방채 발행하면서 국도비가 확보가 되지 않아서 사업비가 없어서 지방채 발행을 하고 있는 사업들이 몇 건이나 됩니까?
글쎄, 그 뭐 저희가 전체적으로 말씀드리긴 그렇고요.
국장님 몇 건이나 됩니까? 지방채 발행을 하는 게 왜 지방채 발행을 하고 있죠? 타 사업 부서에서는 사업비 확보가 어려워서 지방채 발행이라도 해서 사업을 계속하겠다는 취지 아닙니까?
그러니까 뭐 네네. 네네. 네, 그런 주제로 보십니다.
그런데 지금 어떤 그 갑자기 어떤 사업을 뭐 어떤 기획에 의해서 그랬는지 모르지만 그 사업이 타당하니까 18억을 반납하고 그 사업을 우리가 시 예산이 확보되지 않았으니 시 예산 시비나 도비가 들어가지 않아도 되는 사업이니 하겠다. 이게 맞는 말입니까? 이게 행정 절차가 맞습니까?
행정 절차상으로는 뭐 저희가 먼저도 그 의정협의회 때도 이런 부분은 아마 저희가 그 보고를 드린 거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계획 때 어떤 사업을 실행할 때는 계획에 의해서 하는 게 맞지요?
물론 계획에 의해서 하는 겁니다.
네, 계획에 의해서 그 계획서에 의해서 계획비가 단계적으로 내려오고 그런 절차가 있어야 됨에도 불구하고 그런 절차의 미이행 때문에 이런 일이 반복적으로 이런 일이 일어난다면 이게 누가 이해를 합니까? 이런 사업을. 더더군다나 국도비 확보가 어려워서 다른 데는 다른 과 같은 경우는 지방채 발행을 해서 도로를 한다든지 어떤 시급성을 위한 그런 사업들을 하고 있는데 18억을 지금 반납한 게 문화관광과가 몇 번째입니까 이게?
문화과장이 좀 대신 답변 드리.
국도비 반납한 건이 여지껏 몇 건 있습니까?
저희는 요번이 처음 있는 상황이고요.
문 의원이 알기로는 지금 2건이에요. 기산 저수지 조성 사업도 안 돼서 반납했지 않습니까?
요 지금 이 반납하는 상황은 저희가 그 관광지에 당초에 그 문화공연장에 대해서 그 계획을 추진을 했습니다. 그래서 특별조정금을 해서 저희가 사업비를 받아갖고 하는 과정에서 그 우리 이 실효성의 문제가 저희 시 행정기관에서 하는 것보다는
처음부터 잡지 말고 이 사업비를 따오려면 중앙에서 따올 때 이 사업비를 다른 몫으로 정해서 계획을 잡았어야죠.
근데 그 사실 좀 한 중간에 이제 그 저희가 좀 직접적으로 행정기관에서 하는 게 좀 무리가 있어가지고.
정확성을 과장님, 본 의원이 지금 이야기를 하는 부분은 사업비를 세울 때는 정확한 축에 의해서 어떤 사업이 타당한가를 적합하게 따지고 그다음에 목적에 맞게 사업비를 세워야 되는데 중간에 이 사업이 타당하지 않으니 다른 사업을 끼워놔서 이걸 반납한다.
예.
이게 누가 이해를 하냐 이 얘기를 묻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18억이라는 돈을 차라리 다른 사업비에 투입을 했으면 반납하지 않아도 되는 거 아닙니까?
네, 그건 맞는 말씀이신데 지금 이건 그 특별조정금에서 그 사업이 지정돼서 내려왔기 때문에 저희가 다른 사업으로 변경하는 거는 좀
어쨌든 문화관광과에서 18억 반납하시고요. 2021년도에는 다른 사업비 18억 똑같은 사업비를 따오시기를 당부드리겠습니다. 자신 있으시면 반납하십시오.
노력하겠습니다.
노력이 아니라 하시겠다고 하셔야 됩니다. 국장님, 어떻게 하시겠어요? 대답을 왜 안 하세요? 부시장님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예, 아, 물론 뭐 지금 부득이하게 저희가 좀 예산을 반납을 하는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뭐 특조금 추가적으로 하는 부분은 꼭 관광 분야뿐만이 아니라 다른 분야에서도 같이 연계를 해가지고 최소한 9억 원 이상은 저희가 특조금으로 받아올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이 조금 많이 안타까워서 아깝고 지금 이 18억이라는 20억 돈 되는 돈을 중앙에서 따오는 것도 어려운데 이런 일이 발생을 하니 얼마나 이런 부분이 진짜 뭐라고 말을 할 수 없습니다. 235페이지 보면 똑같은 사업비가 있어요. Yangju시 체육센터 건립을 보겠습니다. 이 사업은 경우가 좀 다릅니다. 이 사업 설명을 좀 해주시죠. 이 사업은 똑같이 체육관에 문화관광과가 아니고 체육관인데 9억을 지금 다른 사업비로 놓치게 생겼으니 변경해서 지금 이 사업을 하고 있는 겁니다. 맞죠, 국장님?
네, 이 부분은 저희가 이제 문화체육관광부에 가서 이 그 다른 사업으로 돌려도 되겠냐 해가지고 저희가 이제 다른 사업으로 돌려서 하는 사업이고요.
네. 그렇죠.
특조금 같은 경우에는 경기도에서 그 사업 외에는 다른 사업으로 돌릴 수 없다. 해가지고 저희가 어쩔 수 없이 여러 다방면으로 노력은 했지만
그래서 국장님 자꾸 얘기가 반복이 되는데요. 특조금을 쓸 수 있는 분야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럼 이 사업을 처음부터 타당성 있게 조사를 했으면 이 사업비를 낭비 안 해도 된다, 반납을 하지 않아도 된다 이 얘기를 하는 거고, 지금 235페이지 같은 경우는 체육센터 건립을 위해서 어쨌든 노력을 해서 뭐 그 중앙부서에 쫓아가서 이 사업비를 놓칠 수 없으니 다른 사업으로 전용하겠습니다 해서 노력 끝에 이 사업비가 지금 쓴 거 아닙니까?
하여튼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체육과 같은 경우는 잘했다 이런 부분을 어떤 같은 국인데 달라요. 부분이. 그 차이가 있습니다. 어떤 사업비는 이렇게 쓰고 어떤 사업비는 그걸 다 놓치게 생겼고 그래서 본의원이 지금 안타까워서 드리는 말씀인 거예요.
네, 한 의원님 뭐 의견 충분히 공감을 가고요. 저희들은 나름대로 노력은 했는데 그 부분이 관철이 안 됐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또 하나 229페이지 보겠습니다. 231페이지. 양주 현대 도예미술관 건립 타당성 조사를 해서 용역비를 얼마를 세우겠다는 거예요?
9천만 원입니다.
이게 지금 뭘 하겠다고 용역을 세우시는 거죠?
지금 저희가 의정협의회 때 두 번에 걸쳐서 말씀드렸다시피 그 신상호 그 스튜디오에 대한 부분을 저희 양주에서 매입을 해가지고 앞으로 또 어떤 타당성이라든지 그런 부분들을 좀 여러 가지 다방면으로 좀 용역을 줘서 어떻게 갈 것인지 그런 부분을 한번 용역을 줘서 그 결과에 따라서 저희가 그 기증을 받든지 하려고 하는 그런 부분입니다.
네네. 그래서 본의원이 한 가지 질의드리겠습니다. 저희 양주시가 지방채 발행도 하고 현재 지금 매우 코로나19로 인해서 어떤 그런 특별 사업비도 나가야 되는 부분도 있고 또 이제 올해는 2021년도에 또 백신이 내려오면 백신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추가되는 비용도 발생을 할 겁니다. 매칭 사업으로. 이런 사업비 확보도 지금 어려운 상황에 양주시가 물론 문화 어떤 유산이나 이런 문화를 위해서 향유하기 위해서 이런 사업을 하는 게 맞기는 맞습니다. 그러나 지금 시기적으로 이게 타당한가를 검토를 해야 되는 거고요. 지금 양주시가 예를 들어서 민복진 미술관이나 장욱진 미술관, 회암사지 그 세 개의 일년에 전체적으로 들어가는 운영비가 얼마인지 아십니까?
전체적으로 뭐 운영비가 많이 들어가는 건 사실인데요.
많이라고 둥글게 말씀하지 마시고요.
그러니까 정확하게 지금 제가 자료를 가지고 있지 않아서 말씀을 못 드린 거고요.
이게 몇십억이에요.
네.
운영비가. 그냥 몇억 단위도 아니고 몇십억 단위로 이렇게 들어가고 있는데 거기에다가 또 도예미술관을 건립을 한다면 그 부분에 대해서도 그 운영비가 또 발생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거기에 따른 운영비는 이제 장욱진 미술관하고 민복진 미술관이 이제 그 민복진 미술관이 이제 준공이 되고 나면 그 현대도예 미술관도 같이 겸해서 운영비가 최대한 적게 들어갈 수 있도록 이렇게
예를 들어서 운영비를 도에서 지원을 100% 해준다든지 80% 지원해준다든지 중앙에서 어떤 문화 관광 부분에 대해서 뭐 한 국비가 좀 내려온다든지 그러면 뭐 같이 검토할 부분은 있어요. 그러나 이런 부분은 지금 100% 10이 아닙니까?
예, 문화과장이 좀 추가 답변 좀 드리겠습니다. 그 지금 사업비 중에는 저 그 민복진 그다음에 장욱진 그다음에 미술관, 박물관 여기까지 운영하는 데는 순수 시비뿐만이 아니고 저희가 공모를 통해서 하는 그 프로그램이라든가 이런 각종 사업이 많이 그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지금 여기 연구 용역을 하시겠다는 거는 사업을 만약에 여기서 타당성이 타당하다라고 나오면은 이 사업은 시행하는 거 아닙니까?
네, 그렇습니다.
단추를 끼는 첫 사업이에요. 그래서 양주시에는 어떤 문화관광 자원이 많이 있습니다. 물론 많이 있어서 이런 부분도 개발해서 같이 하는 시기적으로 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지금 시기적으로 이게 타당한가를 질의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지금 뭐 코로나19 때문에 많은 예산이 들어가는 건 사실입니다. 그렇지만 또 코로나로 국한이 돼가지고 사업이라든지 그런 부분들이 위축이 되면 나중에 더 이런 사업비 확보라든지 그런 부분들이 더 어렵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면서 하여튼 이 부분이 그 타당성 용역을 통해서 전체적으로 연도별로 이렇게 그 계획을 세워서 나가면 충분히 뭐 감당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거는 우리 생각이고요, 국장님. 너무 추상적으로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됩니다. 예산을 세울 때는 그러니까 18억을 반납을 하죠. 정확하게 어떤 명목에 의해서 어떤 목적에 의해서 어떻게 세우겠다 이게 있어야 되는데 양주시가 그건 좀 문화관광 쪽에서는 많이 부족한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다시 한번 검토해 주실 것을 당부드리겠습니다. 대답 안 하십니까?
그래서 이번에 그 <clears throat> 용역비 세워주시면 저희가 하여튼 그 차질 없이 잘 추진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럼 끝까지 하시겠다는 말씀이신 거예요? 그 부분은 저희도 의회 차원에서 다시 한번 검토하도록 하겠습니다. 253페이지 보겠습니다. 대광위 광역버스 준공 운영제 운영 지원을 위해서 지금 이게 예산이 얼마가 쓴 겁니까? 2억 4,500입니까?
저 교통안전국장이 답변 드리겠습니다.
그 사업 설명, 네네.
예, 2억 4,500 세웠습니다.
요거 설명 어떤 사업을 어떻게 하시겠다는 건지.
저희가 지금 그 광역버스로 우리 양주에서 그 서울 그 광화문 가는 버스를 지금 1,400번을 지금 하고 있거든요.
네. 네네.
그래서 그 지금 대광위 광역, 지금 그 대도시권 그 광역 그 교통위원회에서 일단 그 1,400번을 그러니까 시범 사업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거기에 소요되는 예산 일단 그 도비 50%인데 이제 저희가 도비 50% 저희 50%인데 저희가 50% 확보해서 도에다가 보내주면은 요 사업을 이제 내년부터 추진을 하게 되는 겁니다.
네. 이 사업은 그러니까 그 버스 노선을 한 가지 더
예, 광역버스. 예, 1,400번을 하나 더 증설하는 겁니다.
네, 증설하는 거죠?
예, 예.
이 부분은 참 잘하신 것 같아요.
예.
지금 양주 시민이 갈증되는 부분이 교통이 제일 갈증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특히 서울로 나가는 버스라든지 직행버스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시급합니다.
예, 예. 예, 예.
사업이. 그래서 이런 부분은 참 잘하셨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노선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입니까?
그러니까는 일단 지금 덕정에서 출발해서요.
네.
일단 지금 그 양주 이동, 그러니까 이제 옥정지구 양주 이동 쪽으로 해서 그 의정부로 나가서 의정부에서 저 구리포천간 타고서 그 일단 저희 계획은 그 서울숲으로 해서 지금 이제 그 순천향대학으로 해가지고 그 종로로 해가지고 그 서울역으로 가는 거로 돼 있는데 지금 이제 대도시 광역위원회에서는 지금 이제 저희가 그것 때문에 사실 며칠 전에도 여길 다녀왔는데 거기서는 지금 1100번이 사실 그 저희가 그 도봉산까지 다니는데 그 적자 노선이에요.
네. 예, 예. 네, 네. 예.
그러다 보니까는 거기도 지금 그 차를 자꾸 빼려고 하다 보니까는 그 대도시 광역위원회에서는 그 양주에서 의정부까지 가가지고 도봉산역으로 해가지고 지금 그 저희 그러니까 옛날에 13번 108번 있잖아요.
네.
108번 노선 그 종로로 해서 그 길로 가는 걸 지금 권유를 하고 있고 저희는 지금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저 구리포천간 타고서 서울숲으로 해서 그다음에 순천향으로 해야지 경기 남부권이나 이 서울시하고 저 버스 연계가 되기 때문에 그쪽으로 지금 이제 저 일단 대화를 나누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어쨌든 이 사업은 그 시민들의 갈증을 해소하신 부분에 대해서는 참 잘하신 것 같아서 좀 잘했다고 좀 칭찬을 해드리고 싶어서 예, 질의드렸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275페이지 보겠습니다. 이 소송수행 배상금이 해지 지급금이 지금 52억입니까? 275페이지입니다.
예, 도시성장전략국장에 답변드리겠습니다.
광역교통시설과. 네.
예, 52억 1천만 원입니다.
이게 뭡니까, 이게?
저희가 당초에 그 동서간 도로를 이제 연결하기 위해서 도와 덕계간 구간을 저희가 민자 사업으로 진행을 했었어요.
네.
근데 그 사업이 이제 진행이 되지 못해가지고 사업 시행자가 결국 이제 소송을 통해서 이제 해지가 됐는데요. 그 소송 결과에 따라서
그럼 이거 화해 공고액으로 지금 52억을 주라고 해서 지금 이게 잡힌 거예요?
네. 예, 그래서 올 12월 31일까지
12월 31일까? 그래서 추경에 세운 겁니까?
예, 그래서 지급을 해야 되는데 어차피 저희 지급 기한이 12월 31일까지이기 때문에 저희가 그 전에 이제 추경에는 반영을 하지 않았습니다.
네.
그래서 마지막 추경에 반영을 해서 기한 내 납부를 하고 이자가 연 6% 정도 높기 때문에 12월,
예. 그러면 이자가 여지껏 연 6%를 지금 이렇게 발생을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이게 이자가 52억 된 거예요?
네?
52억이라는 금액은 어떻게 이렇게 나오는 거죠?
이게 이제 그동안에 그 민간 사업자가 이제 양주 동서도로 주식회사라고 있었는데 거기서 이제 그 전에 이제 투입했던 예산 사업비입니다.
네.
그래서 여러 가지 이제 내용이 있었는데 일단 네?
그럼 이자 발생액은 얼마나 됩니까? 이자 발생액
지금 현재는 이자 발생이 없습니다.
없습니다. 그냥 이자 없고
12월 30일까지 납부를 못하면
민간 민자 사업자가 어떤 자기네가 손해본 비용 52억만 이렇게 내면 되는 거예요?
예, 52억 1천만 원만 납부하면 이자는 없습니다.
이런 부분도 민자에서 처음에 하기로 했는데 시에서 지금 이런 부분에 대해서 돈을 못 주겠다 해서 이렇게 길게 지금 이렇게 늘어뜨리는 사업입니까, 이게?
이제 어쨌든 사업이 뭐 10년을 넘게 끌고 오다 보니까 여러 가지 이제 여건이 변화가 왔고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지난번에 한번 보고를 드렸는데 경기도에서 진행하고 있는 그 민자 사업으로 도화 덕계간에서 서구리까지 연장을 해서 서구 덕계간 민자 사업을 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질의를 드립니다. 어쨌든 52억이라는 돈은 여지껏 10년을 넘게 끌어왔다고 국장님께서도 말씀하셨듯이 이런 부분은 빨리빨리 해결을 해서 그러면 이제 이런 어떤 우리가 줄 돈은 시에서 그냥 어차피 줘야 되면 그냥 행정을 빨리 진행을 해서 이런 것도 빨리 주면 서로 간에 어떤 이런 피해를 보는 부분은 또 없고 Yangju시 같은 경우도 이런 도로 사업은 빨리 해서 좋고 얼마나 좋습니까?
아무튼 저희가 다소 문제가 있었던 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동서간 도로의 중요성을 알고 있기 때문에 경기도하고 협의해서 조만간 그 사업이 확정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예, 경기도하고 하는 부분은 Yangju시가 이제 빨리 해야 되는 부분이고요. 이런 민자 부분에 대해서는 뭐 민간인 부분이 좀 이렇게 손해를 보는 부분이나 시민들이 어떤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시민들이 다 시민 혈세로 나가고 시민들이 손해를 보는 부분 아니겠습니까? 10년 동안을 도시계획 잡혀 있고 그 주변의 시민들이 어떻게 하지도 못하고 이런 상황이 발생하는 거 아닙니까?
네, 아무튼 그런 부분에서는 대단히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네, 그런 거를 좀 빨리 지급해서 시급하게 할 거는 행정집행을 빨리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409페이지 보겠습니다. 공기업 특별회계인데 지금 여기 29억 2,400만 원이 증축이 됐어요. 근데 이게 29억 4천, 이게 얼마, 2억 9천입니까? 29억입니까?
수석과장에 답변 드리겠습니다.
예, 409페이지.
29억 8,900만 원입니다.
예, 이거를 추경에 다 쓰실 수 있어요? 이거 왜 이렇게 세우신 거죠?
일단 지금 그 설계가 다 마치고 지금 그 건축허가를 신청을 해서 조만간에 건축허가가 떨어지면은 바로 그 동절기 공사하고 관계없이 바로 착공 들어가가지고 내년 그 상반기에 3층 건물을 완료를 하고 하반기에 안에 인테리어 공사를 마치고 빠르면 내년 내에 이주를 시킬 계획으로 있습니다.
네. 네. 예, 어쨌든 29억이라는 건 총 예산비가 29억이라는 거예요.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또 명시열 되겠네요.
요거는 이제 그 특별회계이기 때문에 특별회계, 아니, 공기업 특별회계이기 때문에 건설사업 예산으로 넘어갑니다.
네. 그런 부분 특별회계는 다릅니까?
예, 명칭이 좀 다릅니다.
네. 어쨌든 이런 부분도 궁금했습니다. 어떻게 12월이 며칠 안 남았는데 29억이라는 예산을 세워서 올해까지 다 쓸 수 있는가를 고심을 해서 질의를 드린 부분입니다. 이런 부분도 빨리 집행할 수 있도록 당부드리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483페이지 보겠습니다.
지금 영업적 수익이 하수도 요금이 70%를 전 시간에도 이제 하수도 부분에 대해서 질의를 몇 번 드렸는데요. 실장님도 계시고 부시장님도 계시니까 지금 다시 한번 확답을 좀 얻겠습니다. 하수도 요금의 사용료 수익이 지금 어쨌든 18억이 감액됐죠?
네, 저기 답변 드리겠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저기 잠깐 말씀 참고 말씀드리면요. 19년도 결산 수입이 141억이었습니다.
네.
근데 20년도 예산 세우면서 그 수입 예상을 40%가 인상된 195억 199억 5,600만 원을 계상했습니다.
네네.
근데 그 요금을 저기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 매년 170원씩 인상시키는 게 저기 19년도 기준으로 볼 때 28%가 인상되는 걸로 잡혀 있었는데, 근데 40% 이상을 인상시켜 놓으니까 그걸 충당을 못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갖고서 지금 실제 그 요금 들어오는 저 수도 사용 하수 사용료 들어오는 금액을 추계를 해갖고서 금액을 조정한 겁니다.
예, 그래서 이 부분은 어쨌든 사용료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정상화 시킬 수 있도록 노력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그건 또 노력은 별도로 하는데 지금 요거는 과하게 세입을 그 하수 사용료 수입을 너무 과하게 잡아놓은 부분이 있어갖고서 그걸 정리하는 겁니다.
네, 예. 네, 이런 것도 잘 정리를 하시고 하수도 요금 부분에 대해서는 사용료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손해를 보면 안 되니까 최대한 근접할 수 있도록 노력해 주실 것을 당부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상 질의 마치겠습니다.
네, 한미령 의원 수고하셨습니다. 더 질의하실 의원 계십니까? 네. 더 이상 질의하실 의원이 안 계시므로 2020년도 제4회 추가경정예산안 중 일반회계 세출예산 사업 명세서 및 기타 특별회계 공기업 특별회계 세입세출 사업 명세서에 대한 질의를 종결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2020년도 기금운용계획 변경 5차 안 전체에 대해 심사하겠습니다. 기금운용계획 변경 5차 안 7쪽부터 끝까지입니다. 질의하실 의원 계십니까? 한미령 의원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기금책을 제가 정확하게 보지 못해서 그냥 여기 우리 전문위원실에서 올린 검토 보고서를 보고 조금 궁금한 사항을 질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소상공인 긴급생활안정지원금이 27억 6,850만 원입니까? 그런데 12억 3,150만 원이 지금 감액됐어요. 그럼 이게 다 집행이 안 됐다는 얘기인데 이건 긴급지원인데 왜 이렇게 됐죠?
예, 기업경제과장이 답변드리겠습니다. 저희가 그 소상공인 긴급생활 안전자금은 1차와 2차에 나눠서 지금 지급을 했고요.
네.
1차는 한 1,000 업체 정도, 2차는 한 4,500 업체 정도 지금 돈을 받아갔고요.
네.
그래서 이제 나머지 잔액은 다시 기금으로 반납하는 겁니다.
잔액이 남았다는 거는 신청인 하시는 분들이 없다는 말씀이신 거예요?
예, 저희가 이제 지급할 수 있는 상황은 다 지급한 걸로 지금 그렇게 파악하고 있습니다.
아니, 그 시민들의 얘기를 들어보면 이런 부분은 이게 어떻게 신청을 하느냐, 그 뭐 뉴스 보도체에서도 타시군구 같은 경우에는 그 집행 잔액이 없어서 못 지급을 하는데 이런 일이 왜 발생을 하죠?
저희가 이제 그 한도를 저희가 그때 당시에는 4억 원 이하로 한도를 뒀거든요.
네. 네.
그렇게 이제 지급을 했기 때문에 그 숫자는 거의 다 지급한 걸로 보고 있습니다.
이게 절차상의 문제는 없으니까 만약에 시민들이 소상공인들이 이 사업부를 신청할 때 행정 절차가 너무 까다롭다든지 기간이 오래 낸다든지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시거든요.
예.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래서 저희가 1차 지급할 때는 조건을 좀 많이 뒀는데요.
네.
2차 때는 그 4억 원 이하로만 두고 그 다른 조건을 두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그런 이야기들이 많이 도니까 이런 거는 될 수 있으면 소상공 긴급생활 안정자금 아닙니까? 얼마나 어려우면 하다못해 그 어제 뉴스 보도에도 봐도 이게 뭐 하루도 안 돼서 다 소진됐다. 서울시 같은 경우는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그러면 양주시가 이게 남았다 그러면 이게 얼마나 지금 또 이게 행정에 또 행정을 어떻게 했길래 그러냐 이런 소리 듣지 않겠습니까? 이런 부분은 적극 행정을 통해서 신청인이 미달됐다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이런 부분은 적극 행정을 통해서 다 집행할 수 있도록 철저한 어떤 계획을 세우셔야 됩니다. 실장님. 네?
네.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12억 3,150만 원이긴 하지만 이런 이유가 뭔지도 파악하시고 왜 시민들이 신청을 안 하시는 부분도 파악하셔서 철저하게 잘 선행 지급할 수 있도록 당부드리겠습니다.
예, 그런 부분에서 다 한번 세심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장님이 꼭 좀 챙겨주시길 당부드릴게요.
알겠습니다.
네, 이상 질의 마치겠습니다.
네, 한미령 의원 수고하셨습니다. 더 질의하실 의원 계십니까? 네. 제가 저 위원장에 한마디 좀 여쭤보겠습니다. 지금 우리 한미령 의원께서 말씀하신 소상공인 그 긴급 자금 그 절차가 어떻게 돼요? 뭐 신용이나 이런 것도 문제점을 찾나요?
제가 말씀드리면 그 이제 긴급생활 안정자금이라고 해서요.
네. 네.
그 소상공인들한테 50만 원씩 그 일괄 지급했던 그 상황이 되겠습니다.
근데 일괄 지급이면 예산을 세운 거는 소상공인의 그 인원 수대로 나왔을 거 아니에요, 그죠?
예.
근데 못한 사람들은 이유가 뭐예요?
저희가 이제 당초 예산 세울 때는 한 8,000개 사업장으로 이제 생각을 했었는데요.
지역이 아닌 사람도 이런 사람들 때문에 그런 건가요?
아니요, 1차 때는 그런 거를 제한을 뒀습니다. 근데 2차 때는 그런 부분을 다 해제를 해서 그렇게 추진을 했습니다.
네. 근데 왜 그래요? 갑자기 숫자가 주는 건 아닐 거고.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당초에 그 8,000개 사업체를 그 통계를 냈을 때 그 금액 부분이라든가 이런 부분에서 좀 착오가 있었습니다.
금액 부분?
예, 예.
그럼 여기서 그럼 파악이 잘못된 부분이네, 그죠?
예, 그렇습니다.
알았습니다. 네, 그럼 더 이상 지라시 위원 양기심으로 여기? 여기잖아. 여기? 여기구나. 그렇죠. 덮어줬어. 네, 기획행정실장 수고하셨습니다. 자리로 돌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더 이상 지라시 위원 양기심으로 2020년도 기금운용계획 변경 5차안에 대한 질의를 종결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예상된 심사 일정을 모두 마쳤습니다. 지금까지 예산안 및 기금 심사를 위해 수고해 주신 동료 위원 여러분과 집행부 관계 공무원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예산특별위원회 제8차 회의는 12월 17일 10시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산회를 선포합니다.